안녕, 나는 귀염둥이 허동자야. 무궁화 발차기, 축지법, 허동자의 매력에 빠져보도록 해. 지난 영상에서 삼성이 창사 역사상 한 번도 없던 노조가 생겼다는 정보를 알려준 적이 있는데 결국엔 사단이 벌어졌어. 허경영의 조언으로 이병철 회장이 51년간 무노조로 경영을 하였는데 노조가 생겨버린 거지. 이재용 부회장이 사법 리스크가 커서 무노조 방침을 폐기하고 노조를 받아들였어. 삼성 노조가 요구한 건 연봉 1,000만 원 인상과 자사주를 달라는 건데 또한 코로나 격려금 인당 350만 원과 매년 영업이익의 25%를 성과급으로 달라고 하고 있지. 안 그래도 국내에서 탑이라고 불리는 삼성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어서 충격을 안겨주고 있어. 허경영은 이러한 사태를 다 내다보았는데 한번 들어보도록 하자.
우리는 또 노조를 해, 이 멍청해가지고. 노조를 하니까 노조 무서워서 우리나라 공장 차리나? 안 차려. 자기 돈이 미쳤나 보다 투자를 하게. 공장에 사장을 갖다가 도람통에다 집어넣어놓고 사장을 갖다 도람통에 넣어놓고 몽둥이를 때리는 그런 노조 앞에 어느 돈 있는 사람이 투자하려고 그러겠어. 그 회사 가서 맞아 죽으려고? 무슨 이해가죠? 네. 용감한 것도 좋은데 어떻게 자기 사장을 그렇게 거꾸로 매달고 드럼통에 넣어가지고 시열이 두드려 패고 그런 나라가 있어. 그 누가 투자하겠습니까? 그냥 부자들은 들어온 돈 가지고 해외에다 투자해요. 해외 투자해도 자기 돈이니까. 근데 국민 손에 들어나? 먹고 살 수가 국민들은 그 부자 돈을 뺏어오는 게 아니라 공장에서 일하고 뭐 일거리가 있어야 되잖아. 근데 일거리를 해외에다 다 줘버려. 한국에 돈 싹 끊어 모아가지고 해외에다가 싹 투자하면은 일거리를 누가 해? 외국 사람들이 하는 거야. 근로를 누가 해? 외국 사람들이 하는 거야. 우리의 2세들은 아버지 노조 때문에, 노동조합 때문에 모든 젊은이들이 지금 직장을 못 가고 죽어가고 있어. 이 악순환, 노조와 기업의 이 악순환, 이게 결국 우리나라를 거지 만들어. 맞아, 맞아. 이거 바꾸자는 대통령이 제대로 나왔나? 이제 임자 만났어. 임자 만났어. 내가 그 악순환을 끊어줄 사람이라는 걸 믿습니까?
진짜 대한민국을 다시 연장을 가져서 조율을 해. 피아노를 조율해야 되듯이. 이거 조율 안 하면 괴상한 소리를 내요. 그래 안 그래? 지금 이 자본주의가 괴상한 소리를 하는데 그게 중산층들의 비명소리, 서민들의 빚쟁이들의 비명소리, 이런 괴상한 소리가 나라에서 나오는데도 저 사람들은 귀에 안 들려. 맨날 우리가 몇 석을 차지하냐, 우리가 뭐 국회를 다음에 내각제를 하냐 안 하냐, 요따오 소리나 하고 앉아있어. 맞아, 맞아요. 예. 아주 내가 하늘에서 대한민국을 택해서 왔을 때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아주 그런 이유가.
허경영은 노조로 인해 국내 기업이 해외로 다 떠난다고 보고 노조를 폐지하고 가족협의체를 만들어 상생을 한다고 했어. 허경영은 어디까지 내다본 걸까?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줘.